엄마 건강하시지? 아, 엄마, 어머니 잘 계시지? 아, 아, 예, 여러분들. 아. 음.
On a tous des envies, des envies qui nous lient, des envies d'autre chose ou l'envie d'une pause.
푹 끓여야지 면 넣을까요? 그냥 넣어도 되죠? 아, 기억이 가물가물하노 또 누구한테 배웠는데. 아이씨. 면 얼만큼? 어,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많이 해야 되겠네요. 예, 오늘 한 끼니까. 오늘 첫, 아, 두 끼입니다. 두 끼째. 요거, 요 정도 일 인분. 예, 오이씨, 새끼야. 예, 요 정도 동전 백 원짜리 정도 일 인분. 요거보다 조금 많이. 예. 생국수 에이에스엠알 들어갔습니다. 이래 푹 끓어오르면 이 인분이니까, 예, 저 혼자 뭐 이 인분 돼야 되죠. 예. 물 붓습니다. 물 붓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끓이면, 예, 한 번 더 끓이면 됩니다. 예. 국수 뭐 장난이죠. 오케이, 아시지? <laughs> 어우야야야, 씨. 면이 너무 작다. 요마이밖에 안 된다. 요마이 좀 더 삶아야 되겠다. 요마이. 요마이 더 삶아야 되겠다. 에이. 요마이 더 삶아야 되겠다. 아이님 때문에 허시 초콜릿 공장이 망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? 예. 달콤해서. <laughs> 또 지금 어, 영영아 메스, 어, 메스. 어, 그리고 어, 아잉아, 어, 그 젤, 어, 젤, 메스하고 젤 보드럽게 이거 마, 묻히가, 어, 예, 묻히갖고 이렇게 딱, 예, 메스하고, 예, 젤, 젤이 필요합니다. 예, 변태의사 같노. 오케이. 마늘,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. 예, 요거, 요거 마트 가면 한, 한, 한 팔백 원에서 천 원 정도 합니다. 예, 마늘을, 예, 이렇게 넣고. 어떻게 다, 다 넣으라고요? 다 넣으라고? 다 넣죠. 오케이. 호두핑크님 말은 들어야 되는데. 일 번, 일 번, 음. 시청자들 참 한통속이네. 아휴. 없습니다. 예, 없습니다. 아, 예, 요거 넣고, 요거 넣고, 조금만 더 넣자. 설탕 적게, 설탕 적게 넣을까요? 예, 설탕 적게 넣을까요? 아, 참기름 당연히 넣어야지. 예, 설탕 적게 넣을까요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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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설탕 오케이? 설탕 오케이? 설탕 오케이? 안 넣, 안 오케이? 아, 설탕이랑 참기름 오케이. 설탕 오케이. 예, 설탕 오케이. 설탕 오케이. 아유 씨. 어! 흥! 흥! 여러분들은 조금만 넣으세요. 예, 홍어. 예, 여러분들 조금만 넣으세요. 흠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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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아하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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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예. 와, 와사비를, 아, 이거. 요거 어떻게, 아씨. 아, 예. 음. 흥. 음. 손으로 묶죠, 그냥 손으로. 예. 그냥 손으로 묶죠. 예. 요, 요렇게 완성했습니다. 예. 예, 요렇게 할까? 영아, 요렇게 할까? 아, 요렇게. 어, 허, 야, 야, 씨. 야, 홍어 이 새끼. 야, 야, 요렇게. 먹음직스럽죠. 예. 예. 먹음직스럽죠. 가까이서 먹는 거 보여드릴까? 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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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야, 새끼야. 하. 아, 방송한다, 이거 방송. 어. 야, 방송 좀 하자, 방송 좀. 아. 음.
야, 이 새끼야, 면에도 홍어, 홍어 맛 난다. 와, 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면을 아까 작게 했어야 되네. 면에도 전부 홍어 맛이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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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 자체도 나는 이거 중화시키려고 면을 좀 많이 했지. 면도 홍어 맛이다. 면은 또 홍어 맛이야. 와, 와, 죽겠네. 음. 아, 오이 새끼. 마, 방송 좀 하자 좀. 어? 어. 맞다. 또 트릭 썼겠지 하겠죠. 트릭 안 썼습니다. 여기 없습니다. 예, 홍어 예, 남은 거 없습니다. 그러니까. 아. 아. 어? 흥, 하. 야, 새 먹잖아 지금. 조용히 좀 해라 좀. 어? 음. 형이 만원치 사고 지금 다 먹고 있거든. 아. 약간 삭은 거 샀어. 아. 때리노, 새끼가. 아, 가만 좀 있어라, 홍어야. 아, 나 일부러 아까 중에. 아, 야, 야, 좀 가만 좀 있어라. 그, 이 가위를 아까 왜 준비했냐면, 아, 들어가라 좀. 아, 가위를 왜 주, 준비했냐면 반을 잘라라고 할 줄 알았어요, 여러분들이. 예. 예. 여러분들이 내한테 반을 잘라라고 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여러분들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. 엄마, 건강하시지? 아, 엄마, 어머니 잘 계시지? 아, 아, 예, 여러분들. 아, 음, 어, 잠시만요. 입을 벌리니까 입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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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리니까 코에 냄새가 들어가지고 또 구역질 나오네요. 예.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게 낫네. 이렇게 아가리 놀리, 아, 입을 놀리 갖고 이야기를 하니까 입에서 나온 냄새가 코로 들어가니까 와, 토할 것 같네요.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, 예. 아, 한 방에 뭐 있나 그래. 한 방에 가자. 뭐. 아씨, 이 조디에 다 들어가겠나 근데 한 방에. 아이씨. 아, 이거 나눠서 넣어도 되죠. 입에, 입에는 나눠서 넣어도 되죠. 예.
어, 아하, 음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음, 잘못했다 내가. 아, 음, 음, 어, 어, 예. 알았다, 알았다. 슬프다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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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들도 한번 해 드셔보십시오. 예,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네요. 아, 여유있게, 여유있게 안 보입니까? 예, 여유로워 안 보입니까? 예, 여유로워 보이죠? 예.
On a tous des envies, des envies qui nous lient, des envies d'autre chose ou l'envie d'une pause.